김혜경 씨의 법카 의혹과 관련된 이분은 이제 피의자는 아니고 참고인이었고 배사무관 있잖아요. 배사무관. 그 법카 의혹의 주역인 배사무관의 지인으로 알려진 이 사람이 사망한 채 또 발견이 되었습니다.
네네.
네 번째 사망입니다.
네.
죽음입니다.
이 분에 대해서는 이제 참고인 조사를 했고 경찰에서는 피의자로 전환될 가능성 없었다라고 일단 얘기를 하고 있어요.
네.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. 네.
그래서 사망 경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좀 조심스럽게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은데 중요한 건 근데 저는 법인카드는 이재명 사법 리스크 중에 가장 간단하지 않나요?
네.
네, 사실 배임이나 이거 대장동, 성남 FC 이런 것들 뇌물 이런 걸 가리기는 대단히 힘들다고 보는데 이거는 이제 유용하고 국고 손실 이 부분일 거란 말이죠.
그렇죠.
근데 아직까지 이렇게 진척이 안 되고 있는 건 좀 의아합니다. 물론 이재명 의원이 대선 나가고 지선 나가면서 좀 그런 걸 아무래도 경찰이든 검찰이든 의식을 합니다만은 그래도 법인카드 이거는 그렇게 오래 걸릴 일이 아니고 그 백 몇십 군데 그 식당 압수수색 한 것도 예, 그것도 꽤 지난 것 같은데 예, 빨리 좀 풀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
129곳. 네. 네. 그랬는데도 이렇게 수사가 계속 지지부진하는 사이에 희생자가 발생했다.
네.
이런 얘기죠.